제가 예전에 시청자 16명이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예, 16명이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죠. 아, 내 인생에도 봄날이 오는구나. 드디어 내 인생 풀리구나. 내 방송도 이제 뜰 때가 됐구나. 나도 이제 대박 터져가지고 이제 100만을 위해서 달려가는구나. 예, 16명 중에서 거의 14명이 친구였죠. 예, 친구 한 명이 단톡방에다가 으뜸이 방송한다. 우리 고등학교 동창 황으뜸이 방송을 한다. 들어가자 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예, 친구들이 이것저것 시키더라고요. 섹시 댄스를 추라고 하고요. 애교를 부리라고 하고, 예, 별걸 다 시켜가지고 그때 다 했었죠. 왜냐? 그만큼 절실했거든. 근데 이름이 눈에 익더라고. 예, 몇몇이 많이 들어온 이름인데, 예, 이랬는데, 예, 친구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목포 파이팅, 예, 마리아 외고 파이팅, 예, 이런 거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알았죠. <laughs> 친구였구나. 예, 그런 걸 느꼈었습니다. 야나나! 이 친구랑 이제 주말에 만나가지고 맨날 치킨집 갔지. 예, 치킨집 갔는데 거기 앞에 이제 미쳐버린 파닭이라고 있어요. 미쳐버린 파닭 맞나? 미쳐버린 파닭 맞지, 주하나? 와, 진짜 우리 그때 미친놈들이었어. 그리고 이게 진짜 우리 미친놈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도 진짜 또라이들이었던 게 두 명이서 가가지고, 아, 욕심도 많아. 그냥 두 마리만 시키면 돼. 그러니까 내가 두 마리도 많아요. 솔직히 말해 한 마리 반 이 정도만 시켜도 되는데 또라이들이 세 마리 시켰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두 마리 세트가 있고 세 마리 세트가 있는데 두 마리 세트랑 세 마리 세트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 가격이. 근데 두 명이서 왔으면 두 마리 세트 시켜도 부담스럽거든. 근데 진짜로 뭐 서로 너나 할 거 없이 반대를 안 해서 세 마리 세트 시키는데, 몇천 원 차이 안 나는데요, 세 마리 시키자 해가지고 세 마리 세트 시켜가지고 세 마리 싹 다 먹었어요 그때. 예, 진짜 지금 생각하면 미친놈이야. 예, 이 친구도, 예, 또라이지만 나도 또라이고 이 친구도 또라이고 진짜로 치킨 세 마리를 두 명이서 앉아가지고 다 먹는데 솔직히 진짜 존나 배부르거든요. 근데 이제 21살 때잖아. 예, 패기가 있잖아요. 예, 무식한 패기가 있단 말이에요. 무식해요, 사람 자체가. 너나 나나 무식해. 세 마리 어거지로 넣었습니다. 남겨도 돼. 근데 남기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우겨 넣는 거야 진짜로. 푸드파이트 한 줄 알았어. 이거 남기면 어디 끌려가는 줄 알았어. 처음에는 이제 주말마다 만나니까 얘기를 엄청 하죠. 야, 뭐 대학교 가서 뭐 이런 에피소드 풀고 저런 에피소드 풀고 서로 옛날에 있었던 얘기하고 막 서로 웃고 해. 근데 이제 치킨을 다 먹을 때쯤 되면 서로 말이 없어요. 그냥 하나씩 묵묵히 너한테 미루고 나한테 미루고 이런 거 없어요. 서로에게 미루지 않아요. 자기 앞에 있는 치킨은 묵묵히 먹습니다. 어거지로 우겨 넣어가지고 진짜 여기까지 차요. 와, 파닥이 여기까지 찹니다. 서로 말을 못해요. 말을 하면은 닭이 튀어나올까봐. 진짜 그 느낌이야. 여기에 걸려있어. 목젖에 딱 걸려있어. 그럼 이제 또 소화한다고 이제 저기 전주대학교 우정문 앞쪽에 오락실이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거길 가가지고 맨날 이제 노래를 부르는 거야. 소화시킨다고. 근데 노래를 못 불러요. 왜 노래를 못 부르냐? 넘어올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소리 지르잖아요? 진짜 넘어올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노래하다가 참습니다. 사람들이 노래할 때마다 이 후렴 부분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후렴 부분이 하이라이트야. 앞에 부분은 그래도 괜찮지, 저음 부분이니까. 근데 고음 부분은 못 불러. <laughs> 정작 하이라이트는 못 부르고 정말 부르고 싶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노래를 불렀는데 치킨이 여기 걸려있으니까 노래 못 부르고 그랬어. 예, 고음 부분 가야 되는데 <laughs> 또 새벽 4시, 5시가 돼도 소화가 안 돼. 무식하게 두 명이서 세 마리를 처먹어버렸으니까 소화가 안 되는 거야. 안 넘어가요, 진짜로. 진짜 근데 어떻게 먹었지 그때?